매일매일 습관의 힘이 성공을 만든다. 습관 만들기 세 달. 이천칠 년 가을 스물일곱 살인 내가 첫 출근하던 날이 생각난다. 아주 오래된 기억이지만 그 당시 정말 즐거웠던 기억이 많다. 첫 직장은 스웨덴 자동차 브랜드에서 시작했다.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회사에서 근무를 시작했다. 영업의 정의는 몰랐지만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봤다. 어떻게 하면 잘 판매할 수 있을까? 나를 어떻게 알릴까? 이것만 고민했다. 상담 대본을 만들기도 하고 이미지 카드를 만들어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처럼 상담해보기도 했다. 마케팅팀이 따로 없어 직접 하다 보니 안 해본 것이 없었다. 상담 피피티 만들기, 포토샵 광고 만들기, 게시판 광고하기, 우체함 투봉하기, 빌딩 타기, 명함 받기, 판촉물 제작하기, 현수막 만들기, 디엠 보내기, 블로그, 인터넷 카페, 회사 페이스북, 인터넷 키워드 광고, 티비 광고, 신문 광고, 홍보 영상 만들기, wrapping 광고하기, 상품권 발행, 쿠폰 만들기, 백화점 행사 그리고 골프장과 연습장 행사까지 많이 했다. 내가 왜 옛날 이야기를 하느냐면 지금까지 할 수 있는 모든 영업과 마케팅까지 홍보 방법을 안 해본 거 없이 직접 다 해봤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다. 풍부한 경험만큼은 정말 자부할 수 있다. 지금까지 쌓은 십육 년 동안의 노하우는 과거보다 더 발전했고 모두 내 머릿속에 있다. 그래서 영업과 마케팅을 통합한 최신 트렌드의 세일즈 방법을 알려주겠다는 말을 하고 싶다. 요즘은 브랜드와 회사의 마케팅이 정말 잘 되어 있다. 우리는 세일즈에만 집중하고 자신을 홍보하면 된다. 매일매일 하는 일은 루틴이 되어야 힘들지 않다. 십육 년 동안 다듬어진 습관의 힘은 성공을 확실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아침 목표 말하기. 아침마다 십 분 동안 짧은 독서 또는 명상, 기도하기다. 어떤가? 잘 따라 할 수 있겠는가? 못하겠으면 콕 집어 정해주겠다. 바로 에이포 용지에 글로 써도 되고 프린트를 하면 더 좋다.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어라. 큰 글씨로 벌고 싶은 돈, 판매하고 싶은 목표, 이루고 싶은 것을 일 년 단위로만 적어라. 처음부터 백억 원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같은 것은 쓰지 마라. 목표를 달성해보는 게 중요하다. 실현 가능한 목표로 지금보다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높인 목표를 써라. 목표를 쓰고 아래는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해야 할 일을 적어라. 이것을 프린트해서 방문 안쪽에 붙이고 아침 출근 전 소리내어 읽어라. 그리고 이루어진 것처럼 생생하게 상상해라. 따라하기. 재고 확인하기. 상품이 있는 영업이라면 당신이 판매할 수 있는 재고를 머릿속에 넣어라. 그리고 재고표를 빨리 볼 수 있도록 휴대폰에 저장해둬라. 재고가 많다면 안 봐도 되지만 재고가 부족하다면 재고 확인에 집중해야 한다. 판매 가능 재고와 나의 가망 고객을 항상 매칭해야 한다.
당신이 상담할 때 재고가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으려면 미리 확인해야 한다. 당연하지만 생각보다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 업데이트 소식. 제품의 업데이트가 점점 빨라진다. 고객은 새로운 모델의 정보를 궁금해한다. 그리고 자신이 판매하는 제품 또는 서비스의 변경 내용을 먼저 파악해야 한다. 다른 영업사원보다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면 고객은 당신에게 더 신뢰와 믿음이 생긴다. 다른 전시장을 다녀온 고객을 만난 상황이다. 고객님, 이후 모델은 몇 가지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다른 전시장 영업사원분은 이런 말씀 안 하셨는데요. 여기를 보세요. 이때부터 생산된 모델은 이렇게 변경되었습니다. 변경 소식의 자료를 보여주며 정확한 정보로 상담을 도와주면 기회를 잡게 된다. 자주 이야기하겠지만 당신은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고객 리스트 체크. 우리가 최근 상담한 고객의 리스트는 책상 위에 있어야 한다. 컴퓨터에도 저장되어 있어야 하고 종이에 수기로 적어서 기억을 되살려야 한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다. 일주일만 지나도 어떤 상담을 했는지 잃어버린다. 그리고 상담이 많아지면 더 잊기 쉽다. 그래서 메모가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습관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 부분은 중요하다. 집중해야 한다. 에이사 용지를 준비한다. 가로로 반으로 접는다. 맨 위에는 날짜를 적고 아래처럼 종이를 접는다. 이름 쓰고 내용을 적는다. 가로로 종이를 접어서 선을 만들어라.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며 최근 고객을 상담의 진행 상황의 중요도에 따라 이름 앞에 별표를 달아줘라. 별은 최대 세 개로 한다. 그럼 한눈에 상담 고객이 에이포 정도면 서른 명 이상의 고객이 한눈에 펼쳐진다. 그리고 느낌이 있는 고객은 이름에 네모 칸 박스를 만들어라. 이름에 박스가 생기면 계약 가망 고객이다. 더 집중해야 할 고객이 나누어졌다. 그리고 계약이 성사되면 초록 형광펜으로 네모 박스를 표시한다. 이렇게 결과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표시한다. 네모를 쳤다면 계약이 된다고 생각해야 한다. 그리고 초록색으로 계약이 되면 가장 집중해야 하는 시기다. 이 순간은 고객이 이탈할 가능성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출고와 인도를 하면 초록색으로 V체크 표시를 한다. 에이포에 나는 작은 글씨로 글을 쓰다 보니 평균 십이 포인트 크기로 글을 써도 꽤 많은 고객이 한눈에 들어온다. 이것은 고객 시각화 습관의 힘이다. 이제 당신의 습관으로 만들어라. 신규 고객이 생기면 바로 적어라. 이렇게 하면 분기별 돌아보기가 쉽다. 과거의 고객을 거꾸로 찾아 올라갈 수 있다. 그때 아쉬웠던 상담이나 놓친 기회가 다시 가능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난 이것을 계속 모은다. 매번 영업이 잘 되면 좋지만 힘들 때는 분명히 온다. 그러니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대비해야 한다.
한 번에 하기는 어렵지만 매일 쌓아간다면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 잘 따라오고 있는가? 고객 연락하기. 연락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거에는 정말 많은 문자를 보내고 전화도 해봤다. 많이 보내면 일부는 좋은 인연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스팸으로 신고되어 고객에게 귀찮은 존재가 될 수 있다. 단체 문자를 보낼 땐 꼭 광고 표시와 수신거부 번호까지 넣어야 한다. 그리고 모르는 사람에게 문자나 전화 연락을 하지 마라. 고객이 직접 번호를 준 고객에게만 연락하라. 판매가 완료된 고객에게 연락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회사의 씨알엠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가장 좋다. 일정과 기념일을 한 달 단위로 프린트한다. 날짜별로 고객의 일정이 나오도록 출력한다. 출고 한 달, 육 개월, 일 주년, 이 주년, 생일, 서비스 만료일 등이 나온다. 매일 습관처럼 전화하고 완료 후에는 체크를 해라. 너무 바빠서 못했으면 다음 날 완료해라. 날짜에 맞춰 작은 선물을 보내면 좋다. 출고 일 주년이면 작은 선물이나 치킨 쿠폰을 보내면서 고객님을 생각하고 있다고 감사의 인사를 해라. 자동차 같은 경우 일 년마다 정비하는 경우 많은 도움이 된다. 이때가 필요한 도움을 주고 생색내기를 할 때다. 이렇게 일 년마다 늘 연락할 거리를 만들어서 통화하고 도움을 줘라. 그리고 소개를 요청하면 된다. 기존 프로그램이 없다면 직접 만들어라. 판매한 고객을 월 단위로 나누어 아래로 계속 추가해 적어나간다. 매 월 초에 그달에 포함된 모든 고객에게 전화하고 체크해라. 옆에 연도를 적어야 몇 년째 고객인지 안다. 또는 앱을 검색해서 당신의 고객관리 연락 스케줄을 직접 만들어보자. 가망 고객 연락하기. 가망 고객 중 한 달 이내 고객은 자유롭게 연락해라. 그리고 몇 개월 지난 고객은 육 개월 단위가 좋다. 그리고 명절 단체 문자와 생일 축하 에스엠에스 보내기 습관을 만들자. 즉, 한 고객에게는 일 년에 이에서 세 번 정도 연락이 가게 한다. 그리고 꼭 광고 문구는 넣어야 한다. 매일 아침 카톡을 열어 그날 생일인 고객에게 축하 인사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그리고 명절인 신정 또는 구정 하나만 정해서 단체 문자 메시지를 보내라. 그리고 휴대전화의 고객 그룹을 육 개월 단위로 설정해야 한다. 매우 효율적이다. 예를 들면 그룹명을 이십 년 상반기, 이십 년 하반기, 이십일 년 상반기, 이십이 년 상반기, 이십이 년 하반기로 설정하는 것이다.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고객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과거까지는 다 할 필요는 없다. 연락해올 사람은 연락해온다. 많이 보낸다고 좋은 것은 아니다. 편지 보내기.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메일도 아닌 편지냐고 말하겠지만 남들과 달라야 성공한다. 과거에는 출고 고객에게 손편지를 썼다. 정성을 다해 편지지 한 장을 거의 꽉 채운 편지는 고맙다는 인사도 오고 좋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 추천 방법은 대형 문구점에서 작은 사이즈 카드를 구입하자. 간단하게 적어 보내는 카드로 보내라.
인사와 문구는 미리 정해놓고 몇 가지만 수정해서 보내면 빠르게 된다. 정성이 느껴지는 손글씨는 좋은 관계를 만든다. 계약했지만 차량 인도까지 몇 개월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많다. 이런 경우에는 이탈하는 고객이 많아서 나는 항상 이 점이 고민이었다. 그래서 나는 계약 후 바로 카드를 발송한다. 그러면 해약과 변심이 줄어든다. 상담까지 다 도와주고 다른 사람에게 계약을 뺏기지 마라. 휴대폰 확인하기. 정신없이 상담하고 일하다 보면 고객의 연락을 놓치거나 나중에 해야지 하면서 못하는 경우가 있다. 우리는 여러 고객을 상대하지만 고객은 당신과 빠른 연결을 원한다. 퇴근할 때 꼭 한 번 더 휴대폰을 체크한다. 문자, 카톡, 문자 메시지 답장을 확인하고 부재중 전화 그리고 이메일까지 체크한다. 스케줄 입력. 사용하는 스케줄 앱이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라. 나는 네이버 캘린더를 이용한다. 달력에는 기본 회사 근무 일정을 먼저 입력하고 상담하면서 바로바로 일정을 입력해야 실수가 없다. 우리는 인간이라 까먹는다. 특히 일주일 뒤 중요한 일정을 놓치면 신뢰가 무너지는 경우가 생기니 일정은 바로 입력하라. 스케줄 관리 습관을 갖는 건 세일즈맨의 기본이다. 미리 알림. 나는 아이폰을 사용함으로 미리 알림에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을 적는다. 이것은 별도의 날짜가 정해지지 않은 약속이나 기억해야 할 내용을 한 줄의 리스트로 적는다. 해야 할 일을 클리어하면 체크해서 없앤다. 이렇게 하면 그것을 놓치는 일이 없게 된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무엇을 빌린 것, 내가 빌려준 것들, 그리고 언제까지 해야 하는 과제나 기간별 목표와 해야 하는 일을 적는다. 그리고 고치고 싶은 안 좋은 습관이나 이루고 싶은 목표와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미리 알림의 반복 기능을 사용해서 매주 또는 요일, 시간을 정해서 반복해서 상기시켜주는 알림을 이용하면 좋다. 예로 법인 플릿 강조하기 매주, 전화 천천히 끊기 매주, 계약 후 편지 쓰기 매주, 고객 정보 입력하기 매월 설정한다. 알림을 보고 반복과 습관의 힘을 이용하고 눈에 보이게 반복되게 하라. 매일매일이 쌓이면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믿자. 당신의 지금의 습관에 따라 하기 습관이 더해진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봐라. 시간은 일 분을 주겠다. 변화된 모습을 상상하라. 당신의 통장의 수입 금액이 올라가는 것을 상상해보자.